다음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김수빈님의 사연입니다. 어제 우연히 친구 휴대폰을 보게 됐는데 눈을 버렸습니다. 세상에 전화가 울리더니 우리 로미오 하트 땡땡 이라는 이름이 뜨는 거예요.
네.
알고 보니 남자친구 전화였는데 이것들이 정말 촌스럽게 로미오가 뭐냐며 잔소리를 하면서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은 비극으로 끝난다는 거 알려줬죠. 그래도 별로 신경 쓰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말이에요. 제 친구가 원래 남자친구 만나더라도 시큰둥한 편인데 이번 남자친구는 진짜 너무너무 좋은가 봐요.
음.
이렇게까지 유난스럽게 구는 거 보면 말이죠. 저도 얼른 저를 줄리엣이라고 불러주는 남친 만들어야겠어요.
어. 예.
음, 수빈님은 저희들의 줄리엣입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수빈님을 위해서.
줄리엣? 네.
잘자요.
<laughs> 잘 자요. 네.
사랑해요.
사랑해요. 네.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보내주세요.
행복하네요.
오늘 힘드네요. 네. <laughs> 잠깐 오늘 땀이 나네요.
<laughs> 오늘 우리 박효신 씨 많이 쓰려고요, 제가.
아, 네. <laughs>
<laughs> 언제 이렇게 부려먹어보겠어요, 방송에서.
에어컨 틀어져 있는 거죠?
대한민국 삼 대 가수를 제가 감히 언제 이렇게 이용해보겠어요.
아유, 감이라뇨. 네.